안녕하세요. 뉴빌드 남경엽 대표입니다. 오늘 저희가 마포구 24평 아파트 리모델링 현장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떻게 하면 소형 아파트를 조금 더 가치 있게 우리가 돈을 들인 만큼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뉴빌드.
우리가 오래된 아파트를 리모델링 할 때 가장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바로 주방인데요. 냉장고도 실내에 있었으면 좋겠고, 그러면서 수납도 많이 됐으면 좋겠고, 식세기 하나 정도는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러면서도 식탁을 배치했을 때도 레이아웃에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고민들 정말 많이 하거든요. 여기 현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주방 쪽에 발코니 문을 열어야만 세탁기가 있고 그런 구조였는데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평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기존 평면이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와서 거실, 주방 있는 일반적인 평면인데요. 자, 먼저 가장 고민거리인 주방에 대한 레이아웃을 어떻게 개선했는지를 먼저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주방인데, 주방과 본주방과 보조주방이죠. 이 보조주방에는 냉장고와 보일러, 세탁기가 또 위치를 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방이 되게 짧죠. 주방이 되게 짧고, 일단은 비약장 발코니 쪽으로 해서 보조주방 쪽으로 냉장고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사용성이 좀 많이 불편하죠. 그리고 가구 자체도 상당히 좀 오래된 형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뭐냐면 가스 배관입니다. 확대해서 보면 이런 모습의 사진인데요. 우리가 인테리어를 할 때 요즘에는 가스레인지를 거의 사용하지 않잖아요. 보통은 요새 인덕션, 전기 쿡탑을 많이 사용한단 말이에요. 이 전기 쿡탑을 사용할 때는 실질적으로 이런 가스 배관이 필요 없거든요. 그게 없애고 싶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그 인테리어 처음 하시거나 아니면 직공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간단합니다. 도시가스공사에다가 전화를 하게 되면 해당되는 그 지역에 작업자가 나와서 이 배관을 철거를 해줘요. 뭐 우리가 인테리어 마감을 다 해놓고 이렇게 가스 배관 하나 나와 있으면 되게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다 철거를 할 수 있다. 가격대도 보면 8만원에서 12만원 정도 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확인하시면 좋은 꿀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 보시면요, 보조주방 쪽에 바로 이런 형태의 냉장고가 있습니다. 겨울철에 사용하기 좀 불편해요. 여름 같은 경우는 발코니 문을 보통 열어놓는 경우가 많아서 왔다 갔다 하는데 큰 문제는 없는데, 겨울 같은 경우 춥기 때문에 문을 닫아 놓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냉장고를 쓸 때마다 문을 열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냉장고 맞은편에는 세탁기와 보일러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일러 앞에 세탁기가 바로 있는 경우 좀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위치를 옮길 수 있으면 옮기는 게 좋고, 요새는 우리가 세탁기와 건조기를 같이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좀 고려를 해줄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 집은 특이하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평면에 이 주방에 붙어 있는 방에 여닫이 도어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미닫이 도어가 돼 있었어요. 이 미닫이 도어가 돼 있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있냐면 식탁 자리가 되게 애매한 거예요. 문을 열고 닫는 거기에 식탁이 위치를 하다 보니까 사용성이 되게 불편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개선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변경 전과 변경 후 평면을 비교해 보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자, 일단 주방에 대한 레이아웃을 변경을 할 때 첫 번째가 발코니를 확장하는 겁니다. 주방 발코니를 확장하는 거죠. 그래야 공간에 대한 개방성이 더 커지고 활용성이 더 높기 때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지금 평면에 표시된 빨간색 부분 있죠. 빨간색 부분처럼 발코니를 확장을 했기 때문에 확장된 벽체에 단열 공사를 필히 수반해서 진행을 해야 되겠죠. 세 번째는 바로 보조 주방 쪽에 터닝 도어를 설치하는 겁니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비확장에서 확장으로 바뀌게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일러실이 있는 곳은 외기에 면한 곳이고 거기는 또 비확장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도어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여기 도어는 뭘 설치해야 되냐면 터닝 일체형 도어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설치를 해야만 기밀성이 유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확인해야 될 거는 문에 대한 열린 방향을 어디로 하느냐도 중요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어쨌든 비확장을 확장을 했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보조 주방이 좀 더 작아졌단 말이에요. 축소됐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를 문 방향을 보일러 쪽으로 밀고 들어가느냐 아니면 주방 쪽으로 당기는가 하는 거는 사실 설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사용성에 대한 부분에 봤을 때는 뭐냐면 분리수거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만약 문 열고 들어갔을 경우는 그 회전 반경만큼 거기 안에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는 문을 안쪽으로 당기면서 그쪽을 재활용 같은 것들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활용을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간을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침실 벽체를 조성하고 식탁 배치를 한다는 건데요. 기존에 있는 미닫이 창호를 여닫이 도어로 바꾸게 되면서 그 공간을 벽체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다가 식탁을 붙이게 되면 온전하게 식탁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이 주방 가구 끝에다가 벽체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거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좀 나뉘어요. 예를 들어서 상부장과 하부장이 있다고 가정하고 여기 벽체가 없다라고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상부장, 하부장 사이가 그냥 뻥 뚫려 있는 형태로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게 마치 정리가 좀 안 돼 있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벽체를 하나 형성을 하게 되면 거기가 마감도 깨끗하게 끝나고 공간이 뻥 뚫린다는 느낌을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벽체를 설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변경 후 도면인데요. 이렇게 변경이 됐죠.
3D 이미지 보시면요. 이렇게 발코니를 거실 쪽에 확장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형태, 신발장과 소파가 들어간 형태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주방을 이제 보면 주방을 이제 확장을 하면서 일자 형태로 개수대와 쿡탑이 같이 들어가고 이쪽에 굳이 보조 주방에 문을 열지 않더라도 냉장고를 쓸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고, 서브 키친을 기존에 있던 보조 주방에는 서브 키친 형태로 구성을 해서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일러 부분을 가려줄 수 있는 도어 제작을 하고요. 그럼 여기 있는 세탁기가 이제 이쪽으로 옮겨지겠죠. 여기서 옮겨지는 형태로 가고, 여기에는 이제 건조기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계획이 됐습니다.
우리가 아까 그 보조 주방이 공간도 되게 좁고 그리고 보일러도 있고 세탁기도 있는 형태 되게 복잡했잖아요. 그럼 이런 형태를 어떻게 하면 좋냐면 이게 옮길 수 있다면 안방 발코니 쪽으로 옮기면 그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변경을 했죠. 요렇게 안방 발코니 쪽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 이동했을 때는 뭐죠? 보일러와 세탁기가 간섭이 안 되니까 사용성에서도 훨씬 편리하고, 그리고 이쪽에는 세탁기만 들어가는 거니까 위쪽에 우리가 건조기를 설치하더라도 문제가 없겠죠. 안방 발코니 쪽으로 세탁기를 옮길 때 가장 유의해야 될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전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이게 우수관이 아닌 오수관에다가 세탁기를 연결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건축 도면을 보고 해당되는 평면상에서 오수관인지 우수관인지를 명확히 구분해내서 추후에 문제가 발생이 안 되게끔 각별히 좀 신경을 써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평면에서 좀 바뀐 거는 뭐냐면 현관 쪽인데요. 이 현관이 기존 모습이 이렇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고객분께서의 니즈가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더 만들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나 더 구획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약간 선행돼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신발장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진상으로 반침장 형태의 낮은 장이 신발장 맞은편에 있긴 있었어요. 만약에 이렇게 똑같은 공간에서 이렇게 신발장, 반침장 같은 장이 하나 들어가게 되면 거실에 있는 공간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만큼 폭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소형 평수의 양쪽으로 장이 들어간 형태는 거실 발코니를 확장하는 전제에서 사용하게 되면 효과가 좀 더 극대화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평면의 레이아웃 변경만큼 또 중요한 게 뭐죠? 맞습니다. 천정에 대한 계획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천정 계획은 또 어떻게 했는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것처럼 천정을 계획성 있게 조명 계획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우리가 공간을 구성할 때는 항상 주백색, 전구색, 주광색을 적절하게 사용할 필요가 있다. 그 중에서 간접으로 들어가는 거는 전구색, 그리고 침실에 밝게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에는 주광색, 그리고 일반적인 다운라이트 형태는 주백색 정도로 연출하더라도 공간을 충분히 예쁘게 연출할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런 어떤 레이아웃에 대한 변경, 마감재에 대한 구성, 그리고 조명에 대한 계획 등을 통해서 만들어진 완성된 모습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부터 가볼게요. 자, 현관 신발장 부분이죠. 전반적인 톤은 화이트 톤으로 바닥은 non-slip 기능이 있는 포셀린 형태의 약간 grayish한 타일로 들어갔고요. 우측은 신발장이 들어가고 하부에서 25cm 띄워서 간접 조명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연출을 했고요. 좌측에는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벤치 형태로 구성을 했습니다. 복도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런 어떤 중문에 대한 칼라와 파티션 유리에 대한 칼라는 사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불투명한 느낌으로 하는 걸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투명하게 연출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차이점은 바로 약간 규모에 대한 차이인 것 같아요. 24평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소형이니까 좀 확장성, 개방성을 있게 하려면 클리어 글라스 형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닌 형태면 약간 불투명으로 가시는 경향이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건 거실 모양입니다. 거실 모양에서 요 부분에 지금 위에 에어컨이 달리기 때문에 에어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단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거든요. 단을 내리는 곳에 전구색의 간접 조명을 연출했죠. 거실 쪽에서 주방과 현관을 같이 본 샷인데요. 여기서 조금 디자인적인 포인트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 고객분은 24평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밝고 너무 화이트한 느낌이 싫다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포인트를 어디다 줬냐면 조금 어두운 형태의 오크 타입 무늬결을 사용을 해서 바닥과 침실 도어를 자연스럽게 조금 포인트를 주는 형태로 디자인을 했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진행하고 보니까 생각보다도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약간 밍숭밍숭한 맹탕 느낌이 아니라 컬러가 좀 잡혀진 느낌, 그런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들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에는 라인 조명 하나가 들어가고요. 상부장 하부에는 간접 조명 들어갔고, 식세기 넣으면서 목대 손잡이 라인 똑같이 맞추는 형태 그렇게 되고, 기존에 있는 보조 주방 비확장에서 확장으로 되면서 창문 밑에는 서브 키친 형태의 조리 공간을 하나 더 별도로 만들어서 계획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기존에 있는 그 보조 주방에 세탁기하고 보일러 같이 있었잖아요. 요 세탁기는 안방 쪽으로 옮기게 되고, 그러면은 여기 보조 주방 형태는 어떻게 됐냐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일러 같은 경우에 조금 보기가 좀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가구 도어로 마감을 했죠. 변경 전과 비교해 보시면 확실히 깨끗하게 정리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뉴빌드.
자, 어떻습니까? 우리가 소형평 인테리어는 어느 부분에 집중을 해서 어떻게 인테리어를 바꾸면 효과가 좋아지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도 참고하셔서 예쁜 인테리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경엽 대표였습니다.